여러분 안녕하세요. 돌아와요 추억항에 두 번째 시간인데요. 오늘은요, 이 추억항, 항구와 너무 잘 어울리는 지역에서 오신 것 같은데, 오늘은 동해에서 오신 최승인 선생님, 그리고 태백에서 오신 손영순 어머니, 삼척에서 오신 최승교 선생님과 재밌는 추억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머님, 아버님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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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한 분씩 먼저 소개 좀 직접 부탁드릴게요.
예, 저는 동해시 최승인입니다. 나이는 80세, 평릉경로당 회장 및 부회장으로 지금 근무하고 있습니다.
네. 가족 관계는 혹시 어떻게 되세요?
가족관계는 지금 아내와 같이 있습니다.
네. 아내와 두 분이 단둘이서 오붓하게 계시고요.
예, 예, 예.
네. 우리 어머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태백지에서 온 손영순입니다. 경로당 회장이고 지회 부회장입니다. 잘 봐주세요.
네. <laughs> 어머니는 가족 관계가 어떻게 되세요?
가족관계는 아저씨는 돌아가시고요.
네.
아들 셋에 딸이 둘이고 내가 하나 갖다 키운 아들이 하나 있습니다. 아, 그래서 아들 너희 딸 둘입니다.
그럼 지금은 다 이제 나가서 따로 지내고, 아, 네.
네네.
오, 아이들이 6명이나.
네네.
네. 자, 마지막으로 우리 아버님 인사 부탁드릴게요.
네. 최승교입니다.
네.
예, 삼척지회 부회장을 있고요. 가족은 그 일남 이녀고 지금에 살고 있는 건 아내와 같이 살고 있습니다.
아내분과 오붓하게, 네, 살고 계신.
예, 예, 예.
혹시 그 실버 토크쇼 저희가 이제 매년 하고 있는데 보셨나요?
한 번도 못
못 봤습니다.
못 보셨어요?
봤어요.
예, 예, 예.
우리 아버님 못 보고 오셨어요? 우리 아버님은?
나도
저도 못 봤어요.
와, 못 보고 오셨어요?
못 봤어요.
예.
예.
그러면 궁금한 게 이제 섭외에 딱 들어왔을 때 좀 기분이 어떠셨어요? 우리 아버님은?
아, 그럼 무슨 저게 출연한다니까 기분 좋죠. 좋은 그 왔는데 뭐 어떻게 되는지 그 상세한 건 잘 모르고 한번 경험을 해봤으면 하는 이런 마음입니다.
네. 아, 혹시 아내분이나 뭐 가족분들은 알고 계세요? 오늘 출연하는 거?
알고 있습니다.
아내분이 뭐라고 얘기하셨어요?
아까 실수하지 마라 그러죠.
실수, <laughs>
<laughs> 예.
<laughs>
아, 그래도 아, 그러니까 뭐 잘할 것 같지만은 그 실수하면 어떻게 해요?
혹시 내 흉 보지 말아요. 이러면.
이런 걱정을 하더라고요. 예, 예.
네.
그렇습니다.
어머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.
예, 예, 예.
네. 우리 어머니는 혹시 뭐 자녀들이나 오늘 출연하는 거 주변에서 알고 계세요?
모르죠. 얘기를 안 했죠.
얘기 안 하셨어요?
예.
같이 먼데 떨어져 있어서 얘기 안 했죠. 예.
그럼 주변에 뭐 지인분들한테도 얘기 안 하셨어요?
얘기했어.
예,
내가 미망인 회장입니다.
네.
아, 걔가 나 사무실에서는 여기 간다고 얘기는 했죠. 걔 축하합니다. 합니다. 네.
아니, 어머니 오늘 머리도 너무 예쁘시고 옷도 고우신 거 보니까 주변에서 누가 이렇게 좀 조언 좀 해주셨어요? 화장이랑 이렇게 이런,
아니, 저가 다 했고, 저가 다 사입고 왔어요.
직접 이제 다 해가지고, 너무 곱게 예쁘게 하고 오셔가지고, 네.
<laughs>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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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우리 아버님은, 네, 주변의 반응 어떠셨나요?
친구들도 그러고 또 우리 딸내미도 아빠 처음이지만 잘하고 오세요.
네.
또 그 소녀들도 할아버지 응원했습니다.
네네. 할아버지, 응.
그래서 최선을 다 해보려고 합니다.
최선을 다, 네. <laughs> 혹시 어머님은 오늘 이렇게 뭐 나올 때 얘기를 해주셨나요?
<laughs> 집 식구는 당신 실수하지 말고 잘하고 오세요.
네. 아, 네. <laughs> 잘하고 오세요.
예, 예.
네. 대부분 이제 아내분들이 혹시 나가가지고 뭐 다른 얘기 할까봐.
예, 그렇습니다.
<laughs> 네.
<laughs>
그렇습니다.
자, 오늘 얼마나 다른 얘기, 재밌는 얘기가 나올지 궁금한데요. 우리 그러면은 가장 첫 번째로 살아오시면서 가장 행복했던 시절, 아니면 가장 멋졌던 시절이 언제였는지 우리 아버님 얘기부터 좀 들어볼게요. 언제 가장 행복하시거나 멋지셨어요?
저는 퇴임 후 지인들과 5박 6일 필리핀 여행을 다녀온 것이 지금도 잊을 수 없는 추억입니다.
네. 그때 누구랑 다녀오셨어요?
지인들과 갔으니까 다른 부분은 다음에 기회 있으면은 한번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. 아, 그런가요?
<laughs>
<laughs> 그럼 아버님 지금 정년하시고 가셨다고 하셨는데 혹시 어떤 일을 하셨어요?
20대는 자영업 하다가 나중에 결혼해서 회사 생활을 했습니다.
네. 네. 아, 이제 열심히 회사 생활 하시고 정년하고 간 그 필리핀 여행.
예.
네, 그게 아버님 인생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, 네.
예, 예, 예.
우리 어머님은 살아오시면서 좀 가장 기억에 남는 추억 어떤 거 있을까요?
내가 어렸을 때 학교 다닐 때 그때는 참 쌀이 귀했을 때예요.
네. 네. 그쵸. 네.
그래서 이제 우리 친구들 몇이 모여가지고 집에서 쌀을 조금씩 걷어가지고 친구 집에 가가지고 거기서 밥을 해 먹고 이런저런 얘기하고 또 시험 공부 한 것이 그게 제일 속이 남아요.
네. 음.
아주.
아, 그때 당시에는, 그때는 이렇게 공부하기도 힘들고 먹는 것도 많이 부족하던 시절 아니었나요?
네, 네, 맞아요. 예.
어,
그런데 그 추억이 아직까지도 안 잊어버려요.
어, 그때 그렇게 어렵게 공부하고 이러던 시절.
예. 네네. 그날 저녁에 공부하면서 얘기하고 이런 추억이 아직까지 안 잊어버려요.
네. 어, 우리 아버님은 좀 가장 행복했던 시절이나 기억에 남는 추억 어떤 거 있을까요?
20대 후반에 초등학교 교사를 했습니다.
어,
그런데 첫 발령을 받고 가보니까 그 분교되다 보니까 이제 학업을 못 하다가 이제 중도 입학을 해서 나이가 꽤 먹은 분이 돌아서 내가 몇 살 차이도 아니래요.
네네.
그때 가장 그 꿈도 많고 행복한 시절 아니냐 이래서.
그때 이제 학교 생활을 하셨을 때, 그럼 아버님은 좀 학교 생활 하셨을 때 기억에 남는 뭐 제자라던가 아니면은 기억에 남는 사람 있으세요?
예, 학교 생활하니까 그랬습니다. 많이 있죠. 있는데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그래도 이제 지역에서 같이 살면서 지역에 봉사하고 열심히 사는 그 모습 볼 때 좀 뿌듯한 기분이 좀 듭니다.
네. 그래, 어머님, 아버님 추억도 있지만 이렇게 오랜 시간 살아오시다 보면서 정말 잊지 못하는 은인 같은 한 사람, 뭐 평생 기억에 남는 이런 좋은 소중한 분도 있을 것 같아요.
군대에 갔는데 동해시에 있는 분인데 고향에서 왔다고 얼마나 챙기고 이런지 역시 고향이 좋다.
네. 어, 네.
그 어려운 일이 있으면 또 꼭 보살펴 주기도 하고 지금도 잊혀지지 않습니다.
좀 어떤 도움을 받으셨어요?
그러니까 예를 든다면은 군에 가 있으면 이병소 통과를 하지 않습니까? 그럴 때 그 양반 오면은 부사 통과가 되고, 그 다음에 내가 또 어려운 거 뭐 이제 밥을 좀 덜 먹었으면 밥도 이렇게 먹게 해주고, 뭐 간식도 좀 주고 뭐 하여튼 이랬습니다.
네네. 오, 오.
도움을 많이 받았는데 몇 년 전에 소식이 들으니까 돌아가셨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.
네.
예, 그런 것이 기억이 나죠.
아. 우리 어머님은 좀 기억에 남는 분, 이런 분이 있다면 누가 있을까요?
그때 우리가 새마을에서 태백산에 청소하러 올라갈 때 내가 짐을 지고 올라갔는데 그 짐 한참 내가 올라가다 보니 몸이 안 좋아지더라고.
네.
그런데 상장동 김 회장님이 저 짐을 뺏고 물을 한 컵을 주는 걸 먹었더니 거기서 힘이 나가지고 태백산 올라가서 청소하고 내려왔는데 그 기억은 죽어도 내 못 잊겠습니다.
음, 음,
시방도 한번 만나가지고 그 얘기하면서 웃으면서 그래 얘기하면 우리 밥도 한번 먹자 그랬어요.
어, 짐도 다 들어주시고요.
네. 네.
그 태백산 그냥 올라가기도 <laughs> 힘든데 잊을 수가 없는 분이시네요.
네. 네, 네, 예.
그럼 또 우리 아버님은 잊을 수 없는 분 아니면 고마운 분이 있다면 누가 있을까요?
지금의 아내입니다.
네. 아, 아내분.
예, 잊을 수가 없고 함께한 세월의 인연인 것 같아요.
네. 네. 음,
아내와 만나 첫 만남을 가져가지고 내가 얘기했어요. 나는 결혼하였어도 어머니를 꼭 모시고 살아야 된다.
어,
그러더니 요사이에 부모님 안 모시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
어딨냐?
그래서 거기 지금도 그 고마움이 볼 때마다 응?
음.
참 기분이 좋습니다.
그러면 이제 결혼하시면서 시어머니와 함께 쭉 이제 같이 사신 거예요?
그래, 지금 계속 계속 같이 살아, 한 20년 동안 같이 살았는데, 그동안에 아무런 적이 없었어요.
네. 없었어요.
예, 인상도 괜찮았는데, 그 말 한마디에, 그래서 그 말 한마디에 제가 3개월 일 나고 3개월 전에 어머니하고 상의해가지고 결혼했어요.
네. 그 말 한마디에. 어, 아, 그러셨구나.
예.
오. 그러면은 우리 어머님도 좀 여쭤볼게요. 아버님 어떻게 만나셨어요?
중심 반, 연애 반 했어요. <laughs>
어, 어머니 연애는 어떻게 하셨어요? 소개해 주셔가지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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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집에 뭐 과일도 따다 가져오시고 뭐 엄청 잘하시더라고요.
네네.
그래가지고 우리 집에 너무 잘해주고 이래가지고 이웃에서 사람들도 그 사람이 괜찮다 좋다 이래가지고 그랬습니다.
네네. 옛날에는 보통 이렇게 중매라고 하죠?
네,
그죠?
네.
중매를 많이들 하신 것 같아요. 네. 우리 아버님은 어떻게 만나셨어요, 어머님?
지금 뭐 우리 한 동네에 있었는데 그 이제 중매입니다.
네.
예, 중매를 하다 보니까 들락거리다 보니까 정이 들었죠.
아버님도 중매. 네. 그 중매로 얼굴 보다 보니까 정이 드셔가지고 결혼하게 되셨고, 이렇게 어머니, 아버님 살다 보시면은 잊고 있었던 우리 어린 시절의 꿈이 있잖아요.
그랬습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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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혼했습니다. 예, 예.
우리 어머님, 아버님은 어린 시절에 어떤 꿈이 있었을까 궁금하기도 하거든요. 우리 아버님부터 뭐 어린 시절로 돌아간다면, 아니면 난 어린 시절에 이런 꿈이 있었다. 어떤 거 있으셨을까요?
근데 좀 크면서 지금 생각해 보면은 자식을 기르고 뭘 했을 때 가장 행복하긴 했는데, 그때 아이들한테 그 사랑을 많이 줘야 되는데 지금 그런 게 좀 꿈보다는 좀 후회스럽습니다.
네. 아, 아쉬운 거.
예, 아쉽습니다. 또 아내한테도 요즘 말로 직설적으로 좀 표현도 좀 하고, 뭐 사랑하면 사랑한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우리 그 성격이 못 돼가지고 속으로는 좋아하지만 그거 나타내지 못했단 말이야.
어, 그쵸.
그 아무리 뭐 속에 뭐 금덩어리 들어도 얘기를 안 하니까 알지 못할 게 아닙니까?
그쵸.
예, 그런 후회가 좀 있습니다.
그쵸.
예.
아, 이렇게 뭐 밥상 맛있게 차려주시고 이러면은, 아, 수고했다, 맛있다, 말 한마디 해주시면 좋은데, 안 해보신, 아이고, 그걸 못 하셨구나.
예. 아, 고맙다. 그렇지요. 예, 예, 예. 그걸 못했다. 야, 후회스럽죠. 예.
네. 진짜 아내들은요, 그 말 한마디면 그냥 이제 사르르 녹아가지고, <laughs> 네.
그렇죠. 예, 맞습니다. 예.
네, 그렇게 되고, 자식도 이렇게 막 케어하느냐고 힘들잖아요.
예.
그때 남편이 이렇게, 아이고, 고생 많았다, 얘기 한번 해주면 힘이 나는데.
예. 예, 그렇습니다.
우리 어머니는 만약에 돌아간다면,
나는 시방 다시 태어난다면, 난 다시 태어난다면 남자로 태어나가지고, 남자로
다시 태어난다면, 네. 네. 어,
<laughs>
태어나서 좋은 일도 많이 하고 남을 많이 도와주고 내가 봉사를 많이 하겠습니다.
네. 어,
저는 봉사를 그렇게 좋아해요.
어,
아직까지 합니다. 봉사를.
어. 그 경로당 연합회 이렇게 계시는 선생님들이 보니까 대부분 봉사활동도 많이 하시고 좋은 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.
네.
근데 우리 아버님은 네, 만약에 뭐 과거로 돌아간다면 어떤 거 다시 해보고 싶으세요?
아, 저는 대학교 교수가 되는 게 꿈이었습니다.
아,
아,
네, 꿈이었는데
교수님이
음.
다시 10대로 돌아간다면 열심히 학문을 닦아서 교수가 되어 훌륭한 인재 양성을 하고 싶습니다.
네. 어, 그 뭐 가르치는 직업도 많이 있잖아요.
예.
선생님도 있고 뭐 이렇게 많이 있는데 그 가운데서도 교수를 좀 꿈꾸신 이유가 있으세요?
사실은 너무 가난해서 형님도 잠깐은 국민학교 교편을 생활 좀 했는데 아버지가 갑자기 돌아가시니까 가사가 기울었습니다.
네. 네네. 네.
배움이란 것은 꿈도 못 꿨어요.
음,
그런 시절이 가슴이 아픕니다.
그래서 아버님은 이제 배움을 좀 많이 해서 교수가 돼가지고 꿈을 이루고 싶으신.
예, 예.
우리 아버님은 어린 시절 꿈이 있으셨다면 어떤 꿈이 있으셨을까요?
저는 꿈을 그래도 한 3분의 2 이상은 좀 이루었다고 봅니다.
어.
왜 그러냐 하면은 선생했으니까 한 반 이룬 거고, 그 다음에 하고 싶은 걸 거의 다 했거든요.
아,
한 3분의 2는 좀 이루어졌다.
이뤘다. 아.
이렇게 봐.
그럼 못 이룬 3분의 1은 무엇이었을까요?
뭐 이제 앞으로 이제 건강을 지키면서 하고 싶은 걸 또 해야죠. 그래 하겠습니다.
못 이룬 3분의 1은 앞으로. <laughs> 네.
예, 예, 하겠습니다.
네, 그러면 지금 어머님, 아버님과 함께 추억 얘기 많이 듣고 있는데, 이번에는 그래도 또 뭐 동해, 태백, 삼척을 대표해서 나오신 만큼 우리 지역 자랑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. 우리 아버님부터 좀.
예. 동해는 그 모든 원력을 보면은, 이래 보면 그 저게 촛대바위라고 나오잖아요.
네. 그쵸, 맞아요.
그게 바로 동해에서 나온 겁니다.
네네. 동해죠.
예, 동해에서만
네.
진짜 좋아요.
나온 거. 여름에는 망상 해수장 아주 그 시설이 다양합니다.
해수욕장. 아, 그쵸, 네.
조금 있으면은 또 큰 아주 그 호텔이 설 겁니다.
어,
그리고 무릉계로 올라가면은 그 채석판 그 저게 그 웅덩이에 물이 꽉 고여가지고 노랗게 그 한눈에 다 보입니다.
네네. 어,
또 청곡 굴
청구동 굴.
네, 굴, 네.
거기는 황금박쥐가 있다 그래요.
어, 아버님 혹시 보셨어요?
예, 나는 못 봤는데 나는 거기에 살아도 내가 거기는 한 번밖에 못 들어가 봤어요.
<laughs> 그래서 저도 아직 보지 못했는데. 네. 아,
근데 그 황금박쥐가 있다고 이런 저기 알림도 그 나와 있어요.
네네.
저 추암 해수장도 그것도 해수장을 다 멤버로 갖췄어요.
네네. 음,
전부 다 보려면은 동해시로 한번 와보세요.
그쵸. 올여름 휴가를 아직 못 잡으셨다면 동해를 또 한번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, 우리 어머니 태백 이야기도 좀 들어볼까요?
예.
태백.
네, <laughs> 네, 태백은 태백산이 유명합니다.
그쵸, 네.
거기에 한번 올라가지고 정성을 들이면 소원을 들어준대요.
아, 네.
그래서 그게 관광객이 많습니다.
네.
항지 연못, 예, 연못이 참말로 좋아요.
황지연못. 그쵸, 네.
그게 또 사람들이 많이 오고, 그리고 또 태백산은 나물이 참 좋습니다.
아,
그 참나물이나 뭐 곤드레 같은 거, 나물추 같은 어느리 이런 나물이 엄청 좋아요.
아, 네네.
아주 태백에는. 딴 데 암만 나물이 좋대도 태백산 같이 나물 좋은 데가 없습니다.
어,
그런 나물을 가지고 먹으면 건강하고 너무너무 좋으니까 모두 사람들 우리 태백산 나물을 많이 와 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태백도. 네. <laughs> 맞아요. 태백도 그 1월 1일에 특히 태백산에 많이들 그 일출 보러도 많이 찾으시잖아요. 그다음에 황지연못이 그 낙동강의 발원지라서 네, 많이 찾으시는데 나물도 유명하다고 하니까 네, 태백산 구경도 가셨다가 나물도 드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예, 예. 예. 네, 발원지, 낙동강 발원지. 네네. 예. 네네. 예, 예.
자, 마지막으로 우리 아버님도 자랑 들어볼까요? 네.
우리 저 삼척 중에서 제가 살고 있는 고장 도계를 한번 소개시키겠습니다.
삼척은 네. 도계.
예. 우리 도계는 미인폭포라는 게 유명합니다.
아, 네.
그게 지질이 형성된 것은 고생대 주상절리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국내에서 유일하게 기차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곳입니다. 이렇게 지그재그로.
네네네. 네네.
그걸 타고 유리마을로 내려올 수 있습니다.
어,
내려와가지고 추추파크를 해가지고 흥전 그 삭도마을인데 왔다가 다시 올라가는 그 코스입니다.
네. 추추파크는 어떤 곳이에요?
그러니까 그러한 곳은 바로 그 운행하는 곳, 그 뭔가 하면 기차 운행하고 이런 곳을 추추파크라 해야 됩니다.
어, 네네. 아, 그러면 약간 그 도계를 가면 아직 옛날에 그런 탄광의 모습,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는 거죠?
그렇죠. 그거 다 볼 수, 예, 다 볼 수 있는, 예, 예, 그렇습니다.
우리 어머님, 아버님이 역시 지역 자랑할 때 제일 텐션이 <laughs> 좋으셨는데. 자, 그러면은, 우리 어머니, 아버님이 또 준비해 오신 우리 추억의 사진이 있어요. 어떤 사진들 가지고 오셨는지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 건데요.
이 사진은 제가 그 30대에 친척들이 남매계 형제계를 하던 사진입니다.
남매에게, 형제에게.
예, 형제계 요입니다.
근데 몇 명,
그러니까 이제 육촌까지를 한 거죠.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제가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끌고 다니고 이랬습니다.
오,
그래서 이게 좀 남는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.
어, 어, 요즘은 사실 정말 보고 배우고 싶은 모습이긴 하네요. 저희가 막 육촌까지 이렇게 만나는 일이
예. 아,
아, 지금 하나도
적잖아요.
지금은 그렇죠.
없지 뭐.
예, 뭐 결혼식 때나 잠깐 보던가 해서 얼굴도 잘 모르고 하는데 예, 옛날엔 이렇게 개를 해가지고 같이 다니셨던 추억이 있는 사진이고.
예, 예, 예. 예, 예. 요 사진은 이제 그 아내와 같이 이제 그 중국 여행하고 찍은 사진입니다.
네. 첫 외국 여행이셨어요?
예, 그렇죠. 그냥 뭐 우리 한번 중국 가보자 해가지고 예, 이렇게 갔습니다.
네. 중국 가보자. <laughs> 주변에서 중국 많이 가니까 우리 한번 가보자.
예, 예, 예. 그래서
<laughs> 그때 가보시니까 좀 소감 아니면 아내분은 뭐라고 하셨어요?
아, 뭐 좋다 그랬죠. 외국 나왔으니까.
음.
요거는 이제 내가 교직에 처음 나와가지고 선배님들하고 한번 놀러 간 사진입니다.
아,
그래서 보니까
거의 아버님은 20대 때 정도 되겠네요.
예, 20대 정도.
제 기억에 옛날에는 계곡에서 이거 고기 같은 건 구워 먹지 않지만 뭐 닭을 한 마리 끓여 먹는다던가.
아, 그런 거는 많이 있었죠.
맞아,
예,
예, 예.
그건 하지.
그래서 그런 거는 있으셨어요?
예, 예.
예, 그런 게 있었어요.
아,
계곡 가면은 이제
예,
그건 하지.
닭백숙 예, 해가지고 죽 삶아가지고 끓여가지고 드시고 소주 한 잔 드시고 <laughs> 그런 추억이 있는 사진까지 보여주셨고.
예, 박백수하고, 예, 그런 게 있었어요. 예, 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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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시더라고요. 예, 예, 예.
자, 우리 어머니 사진도 좀 볼게요.
이 사진은요, 제가 야를 갖다 키워놔야 큰아들이고 둘이 찍은 게 이렇게 새로워요.
네. 네.
내가 생각해도 어떻게 이렇게 키웠나 싶은 게 너무 좋아.
네. 어머니 너무 존경스럽습니다. 사실 내 아이 키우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인데, 네.
이 사진은 우리 막내 아들 공수부대 가가지고 휴가 우리가 그걸 갔어. 면회를 갔을 때 아버지가 아들 저기 계급장 달아주니라고 한 사진이 이게 아버지가 안 계시니까 이것도 참 좋네요.
어,
보기가 너무 좋네요. 예.
그래서 아버님이 직접 계급장에 달아줬던 사진이 있고,
예, 예, 예. 판문점 가가지고 여성단체 회장님이에요.
네네. 야, 이거 갖고.
현병하가 그래 같이 찍은 사진. 이것도 너무 좋습니다.
<laughs> 네.
이 판문점 가기가 너무너무 힘드는데요.
그쵸.
예, 그래서 이것도 보니 좋고.
네. 네.
그때는 4살, 5살 때, 그때, 예, 예, 그때 생일 잔치할 때 엄마들이 모였는데 내가 가서 찍은 사진이에요.
어린이집 다닐 때, 어, 어, 저는 너무 놀라운 게 어린이집 생일잔치인데 어머니들이 한복을 입으셨어요.
내가 엄마니까. 네, 그날 어머니들 한복 다 입고 오라더라고.
오, 요즘은 사실 좀 생소한 모습이네요.
그래서 사진. 요새는 안 게 옛날이지.
네.
예.
네. 88년도, 우리 88년도에 어린이집에서 하는 <laughs> 생일 파티 사진이었고요. 마지막으로 우리 아버님 사진도 좀 보여주세요.
예. 아, 집에 모친입니다.
네, 아버님, 어머님이시죠.
예, 예.
네.
모친인데 지금 자꾸 하셨어요. 이 어머니가 요 유튜브를 손자, 손녀들을 씻었어요.
이게 지금 윷인 거예요?
내가,
윷놀이 하는 윷.
윷 던지는 거.
와, 이게 몇 년도 물건일까요?
윤누는 여기 상당히 귀한 거예요, 유씨가.
맞아, 귀한 거 맞네.
예.
저희가 지금 보는 윷이랑은 모양이 상당히 다른데요?
틀리죠?
근데 처음 이런 모양의 윷은
예, 예.
그 긴 거는 장장육이라 이래고 요건 밤윷이라잖아.
처음 본 것 같아요. 네. 네. 밤윷.
시간만 있으면은 어머니가 손자들 들어 유쳐요.
네.
유치면 벌써 어느 또 4대째 들었어요.
이게요?
예, 유치가 4대.
4대.
근데 지금도 그 저게 가족들이 모이면은 윷놀이를 하고 있습니다.
우와. 네.
이 윷마 보면은
엄마 생각나.
어머니 생각이.
어머니 생각이 아주 문득 아주 그렇게 보고 싶어요.
근데 이 윷은 정말 저희가 일반적으로 저처럼 처음 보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.
예.
이렇게.
동해 쪽에 가면 옛날 내 어렸을 때부터 이걸 동해에서 많이 했습니다.
예.
와, 윷은 정말 오늘 처음 새로운 게 알았는데.
<laughs>
네. 오늘 새로운 게 우리 아버님 사진도 보여주셨지만 어머님이 또 이렇게 이 옛날에 어린이집에서 생일 파티 할 때는 엄마들이 한복 입은 거 이런 것도 정말 새로운 것 같아요. 우리 오늘 어머님 아버님 출연해가지고 이렇게 다양한 이야기 나눠보셨는데 좀 어떠셨어요, 아버님? 출연해보시니까.
하고 딱 하고 보니까 상당히 마음이 좀 안정됩니다.
네. 안정되세요. 네.
그래, 경로당 <laughs> 회장님들이 전부 다 이거 안식처가 된 것 같아요.
네. 아, 안식처가.
네.
네, 너무 좋은 표현이신,
아, 좋네요. 아, 예, 저는요, MBC에 동네방네 한번 나왔댔어요.
좋으셨어요? 네. 아, 어머니 그 두 번째 출연이셔서 오늘 <laughs> 괜찮으셨네.
아, 그래도 나이가 그땐 또 젊고 요새는 또 나이가 먹었잖아요.
그래도 조금 떨리셨어요? 아, 네네.
그래
좋은 그 프로그램이라고 봅니다.
아,
그래서 말도 제대로 안 나오고 이러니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좀 그게 풀리는 것 같고요.
네네. 어,
앞으로 출연할 분 한 말씀 한다면은
네.
더 잘하지.
그런 집에서 연습 좀 해가지고
<laughs>
긴장을 좀 풀고 왔으면 더욱 좋지 않겠나
아, 네.
아, 시방도 잘하신데 뭐.
이런 생각이 듭니다.
아니면 아버님께 전화 드리라고 할까요?
예.
어떻게 010?
<laughs>
<laughs> 내가 조언을 좀 해주겠다.
예.
날씨가 많이 따뜻해지고 있습니다. 근데 요즘요, 일교차가 심해서 감기 걸리시는 분들 많이 계시거든요. 환절기인 만큼 건강관리에 잘 유의해 주시고요. 저희 실버 토크쇼 돌아와요 추억항에는요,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